백제의 미륵사를 창건한 왕은 누구인가요?
일. 성왕, 이. 무왕, 삼. 의자왕. 정답 이. 무왕.
물리학에서 힘을 나타내는 단위는 무엇인가요?
일. 암페어, 이. 줄, 삼. 와트. 정답 삼. 와트.
러시아가 개발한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일. 사탄투, 이. 트라이던트, 삼. 미닛맨. 정답 일. 사탄투.
세계에서 가장 큰 박물관으로 알려진 곳은 어디인가요?
일. 메트로폴리탄 박물관, 이. 대영 박물관, 삼. 루브르 박물관. 정답 삼. 루브르 박물관.
발해를 건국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일. 대무예, 이. 대조영, 삼. 궁예. 정답 이. 대조영.
가장 많은 생물종이 서식하는 지역은 어디인가요?
일. 북극, 이. 사막, 삼. 열대우림. 정답 삼. 열대우림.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참호전이 가장 치열했던 지역은 어디인가요?
일. 서부전선, 이. 동부전선, 삼. 북아프리카. 정답 일. 서부전선.
세계에서 가장 큰 평원을 가진 곳은 어디인가요?
일. 북아메리카 대초원, 이. 러시아 스텝, 삼. 아마존 평원. 정답 이. 러시아 스텝.
삼국유사를 저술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일. 최치원, 이. 김부식, 삼. 일연. 정답 삼. 일연.
공기가 가장 가벼워지는 조건은 무엇인가요?
일. 높은 온도, 이. 낮은 온도, 삼. 높은 압력. 정답 일. 높은 온도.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사용된 대규모 상륙작전 차량은 무엇인가요?
일. 험비, 이. 엘씨비피, 삼. 블랙호크. 정답 이. 엘씨비피.
화학 반응에서 촉매의 역할은?
일. 에너지 공급, 이. 온도 감소, 삼. 반응 속도 조절. 정답 삼. 반응 속도 조절.
조선시대 불에 탄 성균관을 재건립한 왕은 누구인가요?
일. 정종, 이. 태종, 삼. 세종. 정답 이. 태종.
태양의 주요 에너지원은 무엇인가요?
일. 핵분열, 이. 화학 반응, 삼. 핵융합.
정답 삼. 핵융합.
중세 전쟁에서 가장 널리 사용된 무기는 무엇인가요?
일. 화포, 이. 총검, 삼. 활과 화살. 정답 삼. 활과 화살.
클래식 음악에서 운명 교향곡을 작곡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일. 요한 세바스찬 바흐, 이. 루트비히 판 베토벤, 삼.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정답 루트비히 판 베토벤.
고구려에서 가장 유명한 고분 벽화가 발견된 유적은 어디인가요?
일. 문영왕릉, 이. 황남대총, 삼. 무용총. 무용총.
가장 강한 자성을 가진 물질은 무엇인가요?
일. 코발트, 이. 니켈, 삼. 철. 정답 삼. 철.
전투 중 사용된 최초의 군사용 드론은 어느 전쟁에서 등장했나요?
일. 제이 차 세계대전, 이. 걸프 전쟁, 삼. 베트남 전쟁. 정답 삼. 베트남 전쟁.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빙하를 가진 지역은 어디인가요?
일. 알래스카, 이. 북극, 삼. 남극. 정답 삼. 남극.